오늘은 일 점 팔 전반 캐릭터였던 빌라 가이드입니다. 제가 저때 게임을 접은 상태여서 이제 빌라가 없었는데 이 점 이 버전에서 겨우 빌라를 구해서 이제야 가이드를 만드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점 삼 이후의 빌라의 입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통찰부터 보겠습니다. 일 통찰 패시브는 전투 진입 시에 열정을 플러스 일하고 다른 아군 중에서 정신피해 유형 캐릭터 한 명당 추가로 최대 두 개까지 열정을 플러스 일합니다. 해당 조건을 모두 만족 시에 턴 시작부터 열정 세 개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턴 시작 시에 루살카 상태일 경우, 그니까 이제 최종 술식을 사용한 경우에 예비 주문 격려의 노래 한 장을 획득하게 됩니다. 해당 주문은 단일 목표의 열정과 신기한 빛 플러스 일 효과에 행동을 소모하지 않는 주문입니다. 해당 주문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는 사용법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통찰 패시브는 전투 진입 시에 받는 피해 팔 퍼센트 감소입니다. 네, 삼 통찰 패시브는 해당 턴에 주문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턴 종료 시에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루살카 상태라면은 주문 사용의 유무에 상관없이 턴 종료 시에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게 됩니다. 일 스킬 고조된 마음은 단일 목표에게 관대함의 노래를 이 턴간 부여하게 됩니다. 관대함의 노래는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정신피해 유형의 캐릭터라면은 치명타율 십 퍼센트와 치명타 피해 이십 퍼센트가 추가로 증가하는 버프입니다. 그니까 대상이 정신피해라는 가정하에 이 스킬 하나로 치명타율 삼십 퍼센트와 치명타 피해를 사십 퍼센트나 올려주는 묻힌 버프입니다. 또한 루살카 상태라면은 열정의 노래로 변경을 하게 되는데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증가율은 동일하지만 사용자가 시전하는 주문 단계에 따라서 추가 피해 효과가 추가됩니다. 참고로 해당 버프는 파티에서 한 개만 보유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해당 버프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다른 캐릭터에게 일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 이미 걸려있는 버프가 사라지는 점 참고 바랍니다. 뭐 때문에 뭐 지하라서 주문 단계를 올려주는 마커스라든지 최종 술식으로 주문 단계를 올려주는 판정을 주는 머큐리아와의 조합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스킬 무언의 노래는 단일 목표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경고를 부여하는 간단한 스킬이지만 루살카 상태라면은 단일 회복 이후에 에이치피 비율이 가장 낮은 캐릭터가 에이치피 이 회 추가 회복이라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최종 술식 아득히 멀고 빛나는은 모든 아군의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를 해제 후에 빌라는 삼 턴간 루살카 상태를 획득하게 되고 필드에 관대함의 노래 버프가 있다면은 열정의 노래로 변경을 하고 지속 턴수를 초기화합니다. 루살카 상태일 때 얻을 수 있는 이점이 격려의 노래 획득 및 턴 종료 시에 모든 아군의 에이치피를 회복, 열정의 노래로 추가 데미지 버프와 무언의 노래의 추가 회복까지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빌라는 루살카 상태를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한 캐릭터입니다. 다만 루살카 상태에서는 최종 술식을 획득 불가능하기 때문에 루살카 상태가 아닌 상태가 무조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빌라의 사이클은 굉장히 다양한데 먼저 사 턴 사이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종 술식을 사용한 이후에 일 스킬을 바로 사용, 이 턴에 격려의 노래를 빌라에게 사용, 삼 턴에 격려의 노래를 빌라에게 사용하면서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사용, 사 턴에 미행동으로 턴을 넘기게 되면은 오 턴째에 일 턴 사이클로 돌아가면 됩니다. 해당 사이클이 루살카 상태에 최대한 빠르게 돌입하는 사이클이긴 하지만은 행동 횟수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오 턴 사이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종 술식을 사용하면 일 스킬 버프가 재갱신이 되기 때문에 최종 술식 턴에는 술식만 사용, 이 턴에 격려의 노래를 빌라에게 사용, 삼 턴에 격려의 노래를 빌라에게 사용하면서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사용, 사 턴째에는 미행동으로 턴을 넘기고 오 턴에 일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육 턴째에 일 턴 사이클로 돌아가면 됩니다.
다만 해당 사이클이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격려의 노래를 딜러에게 사용했을 때의 이점과 힐이 급하게 필요할 때 이 스킬의 사용, 빌라에게 행동 횟수를 얼만큼 분배하는지에 따라서 사용 방법이 매우 다양해지기 때문에 로페라처럼 사이클이 고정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매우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빌라의 형상을 보시게 되면은 전부 딜러의 데미지 증가에 기여하는 형상이기 때문에 모든 형상의 효율이 좋게 나오긴 하지만 특히 일 형상이 매우 높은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오 형상이 이제 삼십삼 퍼센트라고 나오기는 하는데 어차피 루살카 상태에서는 최종 술식을 보유할 수가 없고 열정 전환이 빠른 전투의 경우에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이건 어차피 돈통들 영역이라서 패스를 하고 그냥 여러분들은 명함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의지는 빌라의 전용 의지로 설계된 새벽이 다가온다를 주면 되는데 뭐 이미 만들어져 있는 호기심쟁이라든지 고증폭 웃음소리가 있다면은 이거 중에 줘도 상관없기는 하지만은 힐이 많이 필요한 스테이지에 갈수록 전용 의지의 효과가 마렵긴 할 겁니다. 공명은 공격에 몰빵을 해서 회복량을 올리는 공명을 쓰면 되는데 빌라가 생존하기 힘든 경우에는 공격과 생존을 동시에 챙기는 공명도 추천을 드립니다. 변조는 공격을 올려주는 광분 변조를 쓰면 되는데 빌라가 생존하기 힘든 경우에는 편안과 태연 변조를 주면 되겠습니다. 빌라는 이제 기본적으로 힐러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합에 넣어도 상관없기는 하지만은 정신피해 유형이라면은 추가 버프가 있기 때문에 뭐 마커스, 윈드송, 안조날라처럼 정신피해 유형인 딜러와의 조합이 좋습니다. 다만 우리가 일명 머카빌이라고 부르는 조합을 쓰게 된다면은 루시 같은 현실 딜러랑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점 이 버전 이후로의 빌라는 어떻게 될까요? 뭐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은 로페라와 파트투의 출시, 유바벨과 소더비가 광상을 받게 되면서 뭐 빌라의 입지가 사라졌다? 퇴물이다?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빌라와 비슷한 티어의 힐러가 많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머카빌이 지금 중선 메타에 안 맞습니다. 뭐 반격 조바벨 덱에서의 유바벨 로페라, 추공 및 자해 덱에서의 파트투, 독성 덱의 소더비처럼 각자 자신에게 무조건 필요한 자리가 하나씩 있는데 빌라는 무조건 필요한 자리가 있나라고 하면은 애매한 위치이긴 합니다. 다만 모든 사람이 저 위에 있는 힐러가 있진 않을 거잖아요. 그럼 뭐 써야겠어요? 당연히 빌라를 써야겠죠? 뭐 빌라 없으면 투스페어리라도 써야 되는 것처럼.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